우리 도희를 아, 위로해주고 어, 친구가 돼주고 얘기를 들어줬던 강아지 두 분을 강아지 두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 만나볼. 예, 예.
라임아, 라임아, 라임아임.
라임아임.
저, 저, 잠깐만.
어머. 어, 온다, 온다, 온다. 아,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아이, 귀여워.
여기 우리 여기 여기 라임아. 얘가 라임이.
어, 이거 봐.
아유.
얘, 얘는 얘는 예민해. 얘는 예민해.
얘 예민해서 물어요?
네.
오, 네, 네, 네. 라임이가 라임이가 약간 예민해.
아, 얘는 얘가 어, 엄마예요.
하이미. 하이미가 예민해. 어, 아, 엄마고 딸이고 얘가 엄마고 얘가 아들이야, 아들.
네. 아들이에요.
엄마가 더 작네.
아, 왜 그림이
아, 하다못해 강아지도 항상 엄마하고 아들이 붙어있네.
아, 그러면 딸이 더 서글프지.
아, 나 학교 갔다 왔어. 그러면 라임이하고 하임이가 딱 아유 달려올 거 아니야.
네.
신나갖고.
어떻게, 어떻게 대화를 해요?
어떻게 대화해? 응?
라임. 라임. 어, 내가
오, 알아듣는 것 같아.
어, 내가 오늘 친구들이랑 싸웠다.
어, 어, 어.
아, 그런 이야기를.
아유. 근데
어머, 어머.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자체가 지금
어머.
어, 이렇게 이렇게 연기를 잘하는 건 아니죠 혹시? 정말. 아, 진짜 마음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그럼 아유 저게.
예.
근데 생각나니까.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거 자꾸만 슬프게만 생각하면은 한도 끝도 없으니까 좀 재밌게 어 하임 라임 나 오늘 친구랑 싸웠다 사진 보여줘 얘야 가서 물어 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어떡해. 그럼. 그나마 라임하임이 있어서 그 순간을 이 친구는 견딜 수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
어,
화났어, 화났어.
대변해 주는 거 아니에요.
얘네들한테 엄마 얘기도 많이 했어?
나, 야, 너는 하임아, 너는 라임이 있어도 엄마 있어도 좋겠다.
얘-
에휴, 부러워하고. 개 부러운 거죠, 진짜로.
그러면 네. 그날 여행 가기로 한 날 취소된 날 애들한테도 얘기했어? 뭐라고 했어? 그때 얘기 좀 해줘봐.
뭐라고 했어?
엄마랑 여행 가기로 했는데 엄마가 바쁘대.
음.
우리 산책 갈래? 우리 산책 갈래?
아이고. 그래도 얘네 산책은 빼먹지 않았어요. 아유. 아니 이렇게 딸이 꼭 엄마 생각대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아우 오빠도 울어요. 오빠도 옆에서.
오빠는 충분히 지금 이 모습을 이해해요? 봤어요? 이런 모습?
봤는데 제가 여행 취소된 날 엄마가 그때 나갔다 보니까 동생이 강아지들 안고 엄마가 너무 보고 싶다고.
아, 그 모습을 봤구나 오빠가.
그러면-
저도 같이 울었어요.
동생은 이렇게 강아지들이랑 얘기했지만 우리 아들은 누구랑 얘기했어요?
저는 게임했어요.
게임과 대화를 하는 거죠.
게임 한 판이면 아, 내려가요.
그래, 그래.
어머니, 어머니 말씀대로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까? 어머니 말대로?
아, 지금 이렇게 보니까 또 저도 마음이 좀 짠하게 아프네요.
아들이 한번 물어봐요. 엄마, 우리하고 일하고 뭐가 더 일순위인지 한번 물어봐요.
엄마. 우리랑 일 중에 뭐가 더 중요해?
너희가 더 중요하지. 그렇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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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렇지만
엄마는 일을 손에 놓을 수가 없어.
음.
저는 엄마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우리 딸 아들이 엄마한테 어떤 어떤 딸이에요? 딸은?
제가 봤을 때 아이는 되게 독립심이 강한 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제 힘들 때마다 남 모르게 집안일을 좀 많이 하고, 그리고 밥도 저보다 훨씬 더 잘하고요. 반찬도 다른 아이들이 못하는 장조림 막 이런 것도 혼자 손수해서 네, 오빠도 좀 같이 차려서 먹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딸아이를 너무 많이 믿게 된
오,
음.
거죠.
아니 근데 반찬도 잘하고 언제부터 그렇게 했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밥 지을 줄 알았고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뭐 간장 계란 장조림이나 떡볶이, 달걀찜이나
된장찌개, 김치찌개, 간장 계란 장조림, 떡볶이, 달걀찜. 와, 우리 아이들도 아주 제대로 지금 못하네.
달걀말이 같은 거.
달걀말이. 와. 그러면 이제 지금 요리 얘기만 했지만 집안일이 뭐 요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이제 방과 후에 이제 애들은 다 노는데 저 혼자 이제 집에 와서 이제 빨래 있으면 또 돌리고 널고, 개고 또 아빠 들어오시고 또 아빠 네.
빨래 돌리고, 널고, 개. 밥 차려 들고. 아이고야, 이 집안일도 다 하네, 도희가.
음.
엄마가 이제 여자니까 당연히 해야 된다 이렇게 여자니까 당연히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주세요.
아. 아. 자식이니까 가족이니까 이해해주고 여자니까 설거지 해야 되고 무조건.
근데 어머님은 여자니까 네가 다 할 줄 알아야 된다, 네가 해야 된다. 근데 어머님은 성인 여자인데 왜 안 하세요?
저녁에 하는 제가 이제 놀이교실도 세 건 정도가 되는데 저녁에 이제 하기 때문에 기다려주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니까 저로 인해서
아니 자식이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애가 기- 기다리고 있는데 엄마를.
그런 것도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이니까 저는 이제 아이가 당연히 해주고 있어서.
자식들한테 엄마로서 할 일이 있잖아요.
그래도 저는 떳떳하거든요. 이렇게 내가 성실하게 아이들을 위해서 뭐 해줄 수 있고 뭔가가 필요하다면 그거를 마음대로 해줄 수 있으니까.
아니 그러면 어머니 생각해봐요. 이 떳떳한 차원이 아니라 이 애들한테 허전함과 그리움과 응, 눈물이 애들이 흘릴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잘못된다라고는 생각은 안 해요. 근데 이 아이들한테 마음의 상처를 주고 있구나라는 건 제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빈자리 오래 갑니다 이거.
이거 평생 가죠.
네,
어머니 이거 빈자리 찾아서 정말 평생 헤매요.
전 너무 또 좀 들으면서 속상한 게 아예 어머님께서 인식 자체가 아이들한테 미안은 하지만 그 미안함의 크기가 굉장히 작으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밝게 웃고 건강하지만 나중에 이 마음이 병들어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엄마가 음. 필요할 때 있어주지 않았던 그 시간들 때문에.
어때요? 동생 지금 지금 그 조카가 지금 저 고민이라고 나왔잖아요.
네.
뭐 어떠세요? 이모가 볼 때는?
지금 제가 옆에서 항상 지켜보고 보고 있어요. 동생이 못하니까 제가 가끔가다 이제 올라가서 청소도 해주고 그러거든요.
어.
그러면 완전 집이 초토화.
음.
제가 이제 막 화장실이고 뭐고 다 치워주고 와요. 그리고 또 제부를 제가 또 몇 번 이렇게 밥을 해준 적이 있어요. 근데 시장을 받아 동태찌개를 끓이고 있는데 사돈 어른이 갑자기 오신 거예요.
아.
오시더니 나를 딱 보시고 하시는 말이 누가 며느리인지 모르겠다 그러시면서 문을 쾅 닫고 가시는 거예요.
아이고.
그때가 참 당황스러울 때가 몇 번 있었죠.
아, 오빠는 동생을 좀 많이 이해해주는 그런 입장이잖아요. 지금 볼 때 눈물도 같이 흘리고. 오빠는 동생이 가장 걱정될 때가 언제일까요?
동생이 집안일을 하고 방에 들어가서 문, 문을 잠그고 갑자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저는 가장 걱정인 게 우울증에 걸릴까 봐 예, 너무 걱정이 돼요.
그래서 오빠로서도 기분이 안 좋은 상태로 또 게임을 했어요?
네.
네.
예. 그때 왜 울었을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이제 학교에서 이제 계단에서 이제 굴렀었어요. 다리를 진짜 심하게 뺐거든요.
어.
근데 이제 너무 아프니까 엄마한테 전화를 했는데 엄마가 뭐 타박상이겠지, 괜찮아. 뭐 타박상이겠지, 괜찮아. 뭐 이러시면서 만 거예요.
엄마 말투가 좀 별로다.
근데 이제 그래서 혼자 병원에 갔다 왔는데 다리가 이제 심한 타박상이라 좀 오래 아플 거라고.
응. 통원 치료도 해야 되고.
아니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어차피 지금 달려와서 같이 병원에 못 갈 상황이면은 말이라도 그리고 자식인데 당연히, 아이고 어떡해 얼마나 번데 막 야 어떻게 돼 무슨 딸이 다쳤는데
당연히.
아이가 좀 많이 개구장이인 것 같아요.
예?
다치기도 많이 다치고.
아니 아이들이 다 그렇지 뭘.
아 그러니까 독립심이 있으면서도 아이가 좀 저 닮아 성격이 되게 활발하다 보니까 아, 다치고 이게 삐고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고 그거를 이제 아이가 가슴 아파할 줄은.
속상해서. 근데 이러다가 딸이 나중에 우울증 같은 거 걸리면 어떡할 것 같아요? 지금도 저렇게 나이에 비해서 뭔가 생각이 많고 혼자 방문 걸어 잠그고 울고.
아 근데 한 번은 새벽에 이제 들어왔는데 아이가 안 자고 있으면서 이제 고민을 얘기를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는데 아이가 오늘 친구들하고 싸웠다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처음으로 아이에게 다독거리면서 안아줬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도희는 앞으로 엄마가 어떻게 좀 해주면 도희 마음이 조금 풀릴 것 같아요.
주말이라도 이제 공연을 이제 한 번을 뛰던지 마트 일을 좀 회사한테 얘기해서 좀 줄여달라고 하든지, 그리고 또 이제 건강도 걱정이 되고 그러니까.
음. 엄마가 어디 몸이 좀 안 좋아요?
이제 엄마가요, 갑자기 몸살이 나는 바람에 응급실 가서 누워 있었기도 했는데 갑자기 다음날 태연하게 일을 나가시는 거예요. 나 괜찮아 뭐 이러시면서 허리가 이제 너무 아팠는데.
허리도 아프셔? 어머님도 건강 걱정 안 되세요? 어떠세요?
제가 지금 이제 사오번 척추 경추가 좀 이제 수술을 받아야 되는 심각한 음. 상황이고요. 마트에서 이제 짐을 내리다가 박스가 떨어지는 바람에 이제 손 골절이 돼갖고 통기부스를 하면서도 좀 예, 바로 일을 했었고 노래 교실 하다가 코피가 나왔는데 이제 코피를 하는데 세면대 반도 안 차게 코피를 쏟아 쏟은 적이 있었어요.
아유. 오, 엄청 많이 나왔는데. 평소에 그 가장 하고 싶었었던 게 뭐예요, 엄마랑?
이제 엄마랑 둘이 쇼핑도 했으면 좋겠고.
쇼핑.
아, 쇼핑.
이제 강아지를 이제 애견 카페 말고 이제 집 앞에 있는 공원에서 산책하면서 음. 못다한 얘기도 하고 싶고.
별 어려운 것도 아닌 소소한 일상인데 어머니. 딸의 바람 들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제가 좀 일을 줄여서라도 아이들하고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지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엄마라는 이름으로 너희들에게 최선을 다할 수 있고 노력할 수 있는 엄마가 될 수 있도록 엄마가 많이 미안해.
음.
많이 미안해.
음.
그리고 정말 사랑해. 사랑해.
음. 딸 울어요. 게스트분들부터 우리 이상준 씨부터.
일을 좀만 줄이시고 우리 아이와 같이 놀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민. 자, 송소희.
저도 당연히 고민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이건 무조건 고민이고요. 잘 많이 좀 사랑해 주세요.
네.
네.
저는 어, 놀라겠지만요. 고민은 아니고 두 자녀분들은 정말 일반 아이들보다 더 대단한 그런 능력들을 갖고 계세요. 뭐를 하더라도 해낼 수 있는 아이들이 됐어요.
예. 김종민 씨.
예.
자, 이제 여러분들이 눌러주셔야 될 때입니다. 고민이라고 생각되시면 지금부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엄마 보고 싶어요. 우리 도희의 결과 보여주세요. 오, 팔 표. 자, 백 표 넘어갔나요? 자, 이백 표 중에 총 몇 표?
정말 정말 정말
백오십오!